맘 편할 2016년을 꿈꿔봅니다. 아, 좀! 날이 갈수록 긴장하게 되는 DJ와 게스트입니다. 이러려고 시작한 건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 자기 반성 시간이 돼가고 있고요. 역시 내 속엔 내가 참 많은가 봅니다. 오늘도 함께 긴장해줄 브라보의 아쫌맨 구와 숫자들의 삶 유병덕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러려고 시작한 건 아니었는데. <laughs> 처음에 저희 회의했을 때 갑자기 그때가 생각이 나네요.
네. 예.
예.
저희 많은 분들에게 조금 어떤 교훈을 좀 드리기 위해서.
네.
그런데 저희가 매번 저희 스스로 반성하고 교훈을 얻고 있습니다.
네.
지난 한 주 정말 부러웠던 분이에요. 제주도 다녀오셨죠?
아, 예, 예. 잘 다녀왔고요. 친구도 만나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잘 쉬다 왔습니다.
날씨는 어땠나요?
날씨는 좀 흐리고 비가 좀 오기도 했었는데요.
네.
그래도 한파가 끝난 뒤여서 있을만 했어요.
네. 그때 폭설도 있었고.
예. 네네.
네. 맛집도 많이 다녀오셨어요?
맛집이요? 네, 뭐, 흑돼지?
흑돼지 또 빼놓을 수 없죠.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많은데.
네.
<laughs>
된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꿀맛인데요.
네.
예. 여행 다녀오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좀 재충전 되셨어요?
어, 이번 여행에서 제가 몰랐던 의미를 좀 찾았던 게요.
네.
여행하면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 뭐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될지 뭐 이런 게 좀 정리가 되더라고요. 예.
그러셨군요. 사실 제가 병덕 씨를 보면서 약간 워커홀릭이라는 느낌을 그동안 많이 받았었거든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이 여행이 아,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워커홀릭은 사실 쉬면서도 일 생각한다던데 일 생각하신 건 아니에요?
사실 지금 병목 현상이 작업 중에 있고 제가 녹음을 하나 해놓고 여행을 떠났잖아요.
네. 그렇죠.
중간에 메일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예, 확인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메일 왜 확인합니까?
확인하고 그걸 또 다시 모니터링을 하고 일을 조금 했죠.
네. 오늘 병덕 씨랑 저 둘 다 위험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위험합니다.
예. 나중에 밉상 테스트, 워커홀릭 테스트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여러분과 얘기 나눠볼게요.
네.
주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좀! 워커홀릭인 사람들 좀! 이겁니다. 워커홀릭. 가정이나 다른 것보다 오로지 일이 우선인 사람들을 말하죠. 그래서 다양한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그 안타까운 이야기들 함께 모아볼게요. 샵 0967, 단문 50원, 장문 100원이고요. 카카오톡과 별사탕 게시판은 무료입니다. 어떤 노래 들려드릴까요?
네, 이번 노래는 저희 정규 앨범에 있는 게 아니라 compilation에 수록되어 있는 노래인데요. 바람을 가둔 미로라는 노래예요.
바람을 가둔 미로.
예, 저 뭐 환경에 관한 노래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도시에 관한 노래이기도 한데 도시에 워커홀릭들이 또 많잖아요.
네.
예, 그래서 생각이 나서 선곡을 한번 해봤습니다.
많죠. 좋습니다. 구와 숫자들 바람을 가둔 미로 띄워드리고 아좀 꽁트 이어갈게요. 튼튼한 몸에 건강한 정신. 이렇게 쌩쌩할 때 열심히 일해야지. 놀면 뭐하나. 어차피 멍멍이처럼 일해서 정승처럼 쓰는 거랬어.
민경아, 민경아, 올봄에 애들이랑 시간 맞춰서 여행 가자는데 어때? 언제쯤이 괜찮을까?
나 봄에 안 돼. 중요한 프로젝트 있어.
허, 여름에 있다 그러지 않았어?
미리 조사하고 준비하려면 빠듯해. 아무래도 올해는 어려울 듯? 난 패스.
아이고, 또 또 일병 도졌다 도졌어. 너 이번에 과장 진급 때문에 그러지. 네가 가산점 훨씬 많이 쌓였다 그러지 않았어?
아니, 그건 그거고 내가 이번 프로젝트만 확실하게 끝내면 초고속 승진해. 내 맘대로 결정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진다고.
아,
야, 생각만 해도 그냥 속 시원하네. 이래라 저래라. 이건 그냥 실컷 할 거야 그냥. 이래 저래.
아유, 무서워. 야, 무섭다, 무서워. 아니, 너 그래도 작년에 애들한테 내년에 꼭 간다 그랬다며. 돈도 같이 붙지 않았어? 우리 개했잖아.
아, 맞다. 나 애들이랑 여행계 부은 거 있지. 근데 미안한데 나 그것도 좀 깨야 될 것 같아.
에?
다음 달에 해외 출장 갈 때 써야 할 것 같거든.
참나. 출장 간다는 애 표정이 참 밝고 좋네, 좋아.
아니, 그럼 이번 미팅만 잘 되면은, 어?
아이, 그래. 넌 항상 그런 식이더라. 이번 프로젝트만 잘 되면, 이번 미팅만 잘 되면, 이번 기획안만 잘 되면. 그래, 뭐, 잘 되면 좋지, 뭐.
왜 그래? 너는 친구 잘 되는 게 그렇게 배가 아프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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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지금 내가 배가 아픈 걸로 보이냐?
되게 많이 아파 보이는데. 아니 말고.
됐다, 됐어. 나야말로 아님 말고다. 우리끼리 알아서 갈 테니까 너 다음에 뭐라고 하기만 해봐.
알았어. 당분간 나 잠수 탄다. 연락 못해도 이해해. 아, 이 민경이 같은 상황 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아, 좀 얄미운데요?
<laughs> 아, 아니 근데 여행계까지 드러났는데, 깨야 할 것 같다고.
<laughs> 예, 예, 예.
해외 출장 간다고. 우리 병덕 씨는 일에 푹 빠져서 잠수 타보신 적 있으세요?
어, 있죠. <laughs> 있죠. 예.
네.
뭐 하다 보니까. 제가 뭐 잠수를 타려고 한 건 아니에요.
네.
근데 하다 보니까, 예.
그게 잠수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게 잠수를 탄 겁니다.
아, 그래도 연락도 좀, 예.
네, 그게 잠수를 탄 겁니다.
네.
특히 그 음악 하시는 분들은 잠수 좀 타지 않나요?
그러니까 잠수라기보다요.
네.
잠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잠수가 아니라 잠이 많아서?
예. 제가 아는 형 중에는, 한 저녁 7시 이후에 일어난 사람이 있어요.
일어나면 몇 시에 자는 거예요?
잠은 뭐 새벽에 자겠죠?
<gasps> 아니, 그러면 하루,
예, 잠 진짜 많은 형이 있어요. 근데 어제도 잠깐 연락을 했는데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잠수 탔나 했는데 9시에 일어났대요. 밤 9시.
밤 9시?
네.
해가 떠 있을 때는 무조건 자는가 봐요.
그런가 봐요. 예. 대단하더라고요.
그렇군요.
예.
아니, 그렇게 해서 어떤 에너지를 받아서 밤새도록 아주 생산적인 일을 딱 해내면 좋은데, 밤에도 그냥 흐리멍덩하게 있고 낮에도 계속 자는 거면은 이건 좀 무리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네. 네.
어떠세요, 병덕 씨는? 친구들보다 일로 관계된 사람들을 더 많이 만나는 편이세요?
어, 제 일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제 친구들입니다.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은 건가요?
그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일과 이제 노는 거의 경계가 불분명해질 때가 가끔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들은 다 수직적인 관계가 아니라 모두 수평적인 관계라서 좀 안 좋은 부분도 있는데 저는 좋은 점이 더 많다고 봐요. 예.
네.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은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군요.
논다고 생각하면서 일을 하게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진정한 워커홀릭 같은데요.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끼리 엄청 친해지면서 일을 다 같이 하는 경우, 이게 진정한 워커홀릭 같은데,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맞아요.
이제 여러분의 사연을 좀 만나볼게요. 이야, 사연이 다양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2612님.
젊어서 일요일도 없이 일한 우리 남편. 지금 자식들 다 출가시켰는데도 아직 아파트 경비 일을 하고 있어요. 남편 건강을 위해서 그만했으면 해요.
젊어서도 일요일도 없이 일하셨는데 다 이제 자제분들 출가시켰으면은 그래도 마음이 좀 가뿐한 편인데도 계속 일을 하고 계시는군요.
출가시키고, 예. 근데 이게 좀 두 가지 면에서 볼 수가 있는 게, 이런 분들은 또 일을 해야 거기서 에너지를 얻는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그러는 사이에 자기도 모르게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일은 일대로 하되 그만큼 건강을 좀 챙겼으면 하는 생각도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건 아내분이 제일 잘 알거든요.
맞아요. 예.
이제 정말 건강상 어느 정도 활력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좀 무리인 것 같은데도 계속 일을 하고 있는지.
네.
근데 2612님이 보실 때는 건강을 위해서 그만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네.
예. 아내분의 말씀을 들으시면 좋겠는데 말이죠.
네, 맞아요.
예. 9525님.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살려고 일을 하는 건지, 일을 하려고 하는 건지. <laughs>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미 워커홀릭인 것 같습니다.
이야. 저는 밥홀릭이네요. 저는 먹으려고 일을 하는 건지, 일을 하려고 먹는 건지 이걸 잘 모르겠네요.
아, 네.
아, 살려고 먹는 건지, 아니, 먹으려고 사는 건지, <laughs> 이런 건가요?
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이해합니다.
일을 하는 것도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으시죠?
많아요, 많습니다.
많죠?
예, 많아요.
예, 예.
예.
적당한 균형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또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하시는군요. 예.
9546님.
사랑하는 자기야, 이제 사무실 일보다 집안일 좀 도와주세요. 내가 아가들 돌보고 아침밥 23년 동안 했으니 이제는 자기가 아침밥을 챙겨주시면 안 되나요?
아이고.
집안일보다 사무실 일이 먼저인 자기는 직장에서 인정받고 능력 있는 직원이지만 그럴수록 제가 힘들어요. 이제 자기 건강도 생각해서 과로하시지 말고 쉬엄쉬엄 일하세요.
야, 그 9546님의 화법이 상당히 좋으신데요.
네. 저 지금 제가 읽으면서도 집안일 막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예.
이야.
제가 좀 못 읽은 것 같아요. 원래 이거예요. 집안일 좀 도와주세요. 이거예요.
주세요.
예.
안 되나요?
네.
쉬엄쉬엄 일하세요.
네.
제가 힘들어요.
네.
이겁니다. 너무 <laughs> 귀여우신데요. 애교가 막 묻어나십니다.
네.
사실 이러면은 그냥 대화를 하다가 우리가 싸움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대화하면 어느 남편분이 화를 내겠습니까?
네. 네. 그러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 그대로 이제 음성으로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상당히 바로 이렇게 바뀌실 것 같은데요.
네네.
네. <laughs> 8831님.
제가 늘 남편한테 말하는 겁니다. 회사 일은 당신 혼자 다 하냐고요. 주말 출근에 철야까지 도맡아 하는 우리 남편. 그 덕에 초고속 승진을 했지만 아이들이 어렸을 때 아빠를 엄청 낯설어 했지요. 집에 잘 안 들어왔으니까요.
아, 네. 제가 아는 어떤 분은요,
예.
맨날 야근하고 이제 주말 근무도 하다 보니까 아이가 서 있는 걸 못 봤대요.
네.
누워 있는 것만.
누워있는 것만.
그래서 아이가 지금 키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고 그냥 누워 있는 이 정도구나라고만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애 키가 어느 정도인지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이 정도는 정말 심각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이고. 보통 어린이들이 있는 집은요, 벽을 아예 그냥 이 벽은 버린다 생각하고 키를 계속 재잖아요.
아, 네.
예, 체크를 재고 체크를 하고 몇 월 며칠 이런 거 적어놓기도 하고 하는데 그게 얼마나 좋은 건지를 좀 아셨으면 좋겠네요.
키를 재고. 네네. 네. 그러니까요. 네.
예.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0427님.
하루 종일 쓸고 닦고 엉덩이 붙일 새 없는 전업주부인 저도 워커홀릭인가요?
<laughs> 이것도 어떻게 보면 워커홀릭의 일종이네요.
아이고, 일종이죠.
네. 너무 부지런하셔가지고.
좀 맞아요. 그리고 전업주부인 경우에는 쉬는 게 언제고 일하는 게 언제인지 구분이 없다 보니까 거의 24시간이 일이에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예, 이거를 좀 아닌 분들이 좀 알아주셔야 될 텐데.
네. 우리가 워커홀릭이라고 해서 정말 어디 집을 나와서 일하는 것만 워커홀릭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결국에 집안 일도 일인 것처럼요.
네.
네.
아, 가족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아, 좀 워커홀릭인 사람들 좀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난 내 일이 너무 좋다. 연차 대신 돈으로 받으면 되지. 휴가 안 가고 돈으로 받으면 되지. 일에 푹 빠져있는 사람들의 이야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샵 0967 단문 50원 장문 100원이고요. 카카오톡 별사탕 게시판은 무료입니다. 어떤 노래 들려드릴까요?
네, 워커홀릭 분들께도 들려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워커홀릭이 아닌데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워커홀릭이 된 분들에게도 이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선곡을 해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롤러코스터가 부릅니다. 힘을 내요 미스터 김. 힘을 내요 미스터 김. 롤러코스터의 노래였어요. 브라보 그대 아침 화요일 코너 아 좀 워커홀릭인 사람들 좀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네.
부하숫자들 3 유병덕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김혜영님.
저는 의도치 않는 워커홀릭이네요. 교사들 관리하는 주임 자리에 앉아 있는데 어린 나이에 나이 많으신 선생님들보다 먼저 올라오게 된 부담이 있어서인지 선생님들 편하게 해드리려고 혼자서 일을 다 맡아서 하는 편입니다. 소심하게 혼자서 외쳐봅니다. 김혜영. 아, 좀. <laughs> 아,
아, 이게 그러네요. 그러니까 다른 나이 많으신 선생님들보다 먼저 이제 주임 자리에 앉게 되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이렇게 일을 이렇게 부탁하지 못하고 다 맡아서 하고 계신다고요.
네. 일을. 네. 아이고, 고생이 많으시네요.
이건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주변에다가 일을 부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온 사연처럼요. 해주세요.
아, 괜찮네요.
<laughs> 네.
김혜영님. <laughs> 아, 예.
그렇게 하는 건 어떨런지요.
그리고 나이 많으신 선생님들이라고 하니까, 아유, 또 이렇게 또 살갑게 부탁을 하네라고 받아들이지 않을까요?
네. 네. 네.
예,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네.
6801님.
꼭 일거리를 들고 오는 친구가 있어요. 대화에 집중도 못하고 계속 전화받고 문자하고 한편으로는 놀 때도 편하게 못 노는 친구가 불쌍해요.
어머.
왜 놀래시죠?
이거 제 친구가 보낸 건가 해서요.
네.
지금 <laughs> 뒷번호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제가 지난주에 친구들 만나서 이제 밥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통화할 게 있어가지고 했거든요.
네. 네.
그랬더니 너는 왜 일이 끝나고 왔는데 그렇게 통화를 하느냐, 이제 좀 타박을, 이제 구박을 받았거든요.
네. 아,
근데 이게 꼭 제가 스트레스를 받는 건 아닌데 상대방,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볼 때는
네. 그렇죠.
불쌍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laughs> 아니, 이거는 꼭 해야 하는 통화거든요. 그리고 그게 그렇게 스트레스는 아닌데 이제 주변 분들이 볼 때는 야, 쟤는 정말 일에 취해 살구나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렇죠. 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제가 지금 자각을 못하는 게 워커홀릭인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네. <laughs> 4244님.
일과 행복의 지수가 비례하면 그렇게 힘든 삶도 아니지 않을까요? 아니면 행복하다고 착각하는 걸까요?
아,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일과 행복 지수가 비례하면 정말 괜찮은 삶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때때로 계속 자기 뒤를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되는지, 예.
아, 네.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자기가 행복한지도 보고, 그럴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초심은 내가 일을 잘하고 일을 열심히 해야만 행복하다라고 마음을 먹고 일을 쭉 한다 치더라도 계속 그냥 그렇게 사라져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은 좀 돌아볼 시간이 필요하다 이 말씀이네요.
예. 네. 그렇죠. 네.
헉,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주 명쾌하게 결론을 내려주셨어요.
네.
예, 5932님.
대학 다닐 때도 저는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어요. 동아리 대외 활동에. 회사 신입 때도 OT 준비를 도맡아서 했는데요. 지금도 내가 하는 게 마음이 편하고 좋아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이 마지막 문장이 이제 나오는 거죠.
마지막, 예.
지금도 제가 하는 게 마음이 편하고 좋습니다 하셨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 아, 있어요. 이런 분들이야말로 진정 워커홀릭의 자세가 <laughs> 되어 있는 분들입니다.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예.
그런데 또 다행히 좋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몸은 피곤한데 마음이 편해요라고 하면은 저희가 어떤 다른 방안을 좀 찾아보는 게 어떠냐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마음이 편하고 좋다고 하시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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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딴 사람들한테 불평만 안 하면 돼요. 막 자기가 다 하면서 야, 내 막 생색내고 그것만 안 하면 딱 좋죠.
맞습니다. 그런 사람 주변에 있습니까?
주변에서. 예? 있죠.
네, 그러신 것 같아서요.
<laughs> 네. 내가 다 했는데, 어? 뭐 한 거야? 막 이러면서.
네, 지금 구화숫자들 멤버분들이 듣고 계시다면 살짝 뜨끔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laughs> 네. 1181님?
사실 그게 저예요.
아, 그런가요? 이야, 너무 남 얘기처럼 그렇게 당당하게 하셔서.
제가, 아니, 가끔씩 진짜, 이거 좀 생색 낼 때가 있어요. 있긴 있어요. 예.
아니, 정말 묵묵하게 하는 스타일이시잖아요.
네.
그런데 알고 봤더니 또 생색을.
예. 가끔 냅니다.
네, 가끔.
가끔. 예.
예. 우리 오늘 또 워커홀릭 테스트 기대가 되네요.
네.
예. 1181님.
몸이 아프다가도 회사에 나가면 낫는 듯한 이 기분. 어이구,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찝찝하네요. 제가 바로 워커홀릭인 것 같아요.
저랑 정말 비슷하세요.
아, 그래요?
저는 방송 전에 이제 아침을 거의 못 먹는데 장 트러블 이어서 막 화장실에 가고 싶다거나 아니면 막 속이 안 좋고 막 부대끼는데도 여기 앉으면 2시간 동안 멀쩡합니다.
예. 네. 네. 네네. 네. 예. 아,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공연 직전에 그러다가 딱 드럼 앞에 앉으면 괜찮아져요.
괜찮아지시죠?
예.
저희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아,
워커홀릭 테스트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에게 노래가 나갈 때 작가 이제 종달새 작가가 들어와서 이 쪽지를 2개를 주고 갔습니다.
네. 예.
고이 접어진 쪽지 2개. 이거 저희 2개를 둘이서 그냥 선택하면 되는 건가요? 예.
예. 이 시스템이 날로 발전을 해가네요.
흔들어서 예. 병덕 씨가 아무거나 먼저 선택하시죠.
네.
예. 선택하셨고요.
이러다 나중에 무슨 기계 같은 거 들여놓는 거 아닌가요?
예. 저희가 지금 열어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누군가 한 명이 지금 걸릴 텐데요. 걸린 사람이 밉상 테스트를 받아보게 됩니다.
헐.
아, 축하드립니다. 2월 한 달간 아쩜 테스트 진행만 하시면 되네요, 제가.
제 거엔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꽝. 2월 한 달간 아침 테스트를 받게 되셨습니다. 아, 잠깐만.
이야, 저 왜 이렇게 억세게 운이 좋나요?
저, 저 지금 진짜로 눈물이 맺히고 있어요.
예.
정말.
어떡하면 좋습니까?
와, 이거
예. 역시 우실 때도 병덕 씨는 웃습니다.
지금 절 위한 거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예. 아, 그런 줄 알았는데 이거 참 신기하네요. 어떻게 저는 이제 진행만 맘 편히 할 거고요. 워커홀릭 테스트 이제 받아보시겠습니다.
네. 아, 이거 너무, 예, 아, 네.
병덕 씨가. 첫째, 매일매일 할 일을 빡빡하게 리스트로 만들어 놓는다.
아, 예, 제 책상에 지금 리스트가 몇 개 있습니다.
네, 맞네요. 역시 예상한 대로 무난하게 통과했습니다.
아, 진짜 있어요. 예.
둘째, 퇴근한 뒤에도 업무에 관한 걱정을 많이 하는 편이다.
아, 어, 예, 안 할 수 있나요?
네, 지금 막 이 <laughs> 쪽지를, 이 종이를 그냥 꾸기꾸기 이제 <laughs> 하면서 네, 걱정 많이 하는 편이고요.
아니, 뭐, 예. 아,
셋째, 동료나 주변에게 요청하기보다는 대부분 혼자 처리하길 좋아한다.
제 일은 제가 해야죠.
네, 세 번째도 역시나 무난히 통과.
예.
넷째, 밥을 먹으면서 전화나 메모를 하는 등 한 번에 두세 가지 일을 한다.
제 진짜 잘못된 식습관인데요.
네.
밥을 먹을 땐 밥만 먹어야 되는데, 밥 먹는 시간에 꼭 뭘 해요. 예.
네.
그러니까 저는 밥 먹는 시간 자체를, 그러니까 남들과 먹는 시간은 괜찮은데, 저 혼자 먹는 시간은 약간 그 시간도 아끼고 싶어 해요. 예.
워커홀릭 맞네요. 다섯째, 일할 때 스스로 마감 시간을 부여하고 압력을 가한다.
이거 모르시나요? 마감 시간의 기적? 마감 시간 딱 나오면요, 일이 잘 돼요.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게 만든다는 그 마감 시간.
예. 예, 마감 시간이 진짜 마감 시간만 딱 주어지면 힘이 막 솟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워커홀릭 테스트, 너무 정곡을 찌르는데요. 저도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예, 이거,
무난하게 100점, 만점 통과하셨습니다.
네, 저 좀 제 자신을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에 빵빠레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그럼요.
다음에도 저죠? <laughs>
다음 주도 이제 병덕 씨고 다다음 주도 병덕 씨고 그 다음 주도 병덕 씨입니다.
예, 다음에도 저구나. 예. 예.
아니면 우리 정말 4주 내내 이 100점 맞으면 뭐라도 터뜨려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정말?
네.
빵빠레 말고 4주 내내 이 테스트를 만점 통과할 시에는 저희가 마지막 주에 뭔가를 하나 준비를 하겠습니다.
진짜. 네.
<laughs> 네. 좀 워커홀릭인 사람들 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이야, 예상은 했지만 정말 병덕 씨가 워커홀릭 맞으시네요.
네. 오늘 끝나고 또 저 녹음하러 가야 되는데.
이렇게 또 지금 시간을 생각하고 계십니다.
네.
예.
네.
좀 쉬시길 바랍니다.
네.
우선은요. 예. 좀, 워커홀릭인 사람들 좀, 퇴근 후에도 주말에도 심지어 꿈속에서도 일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laughs> 이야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유료 문자 샵 0967, 카카오톡 별사탕 서비스는 무료입니다. 이제 병덕 씨도 좀 쉬시라는 의미에서 이 노래 띄워드릴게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이소라가 부릅니다. 쉼. 쉼 띄워드렸습니다. 화요일 코너 좀 워커홀릭인 사람들 좀 주제로 오늘 함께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연을 함께 주셨는데 이유선님이 병덕님 빵빠레는 지금 보내드립니다. <laughs> 병덕님께서 일에 푹 빠진 것 같습니다. 설 명절엔 푹 쉬세요 하셨습니다.
네.
네, 오늘 워커홀릭 어떤 분께 저희가 선물을 보내드릴까요?
네.
한 분을 뽑았습니다. 사연이 있는데요.
네.
3759님.
작년에 직장 상사가 과로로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퇴원하고 와서 더 깐깐해졌어요.
아이고.
이전에 결재를 잘 해주던 내용도 이런저런 이유를 붙여서 결재도 잘 안 해주고 요구사항은 많아지고 부하 직원들을 믿고 맡길 것은 맡기면서 건강도 챙겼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네. 아무래도 그 상사분이 병원에 입원하고 나서 좀 더 일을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laughs> 생각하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런가 봐요.
아니, 과로로 입원하셨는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
<laughs> 예, 정말 건강 좀 챙기셨으면 좋겠네요. 3759님께 저희가 위안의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예, 정말 일만 하다 보면 몸과 마음이 뻐근해질 때가 있죠. 진정한 휴식은 우리 몸과 마음의 회복을 선물한다고 한답니다. 그 생기와 활기 좀 스스로에게 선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병덕 씨 그리고 제주도 다녀오셨는데 왜 저희에게 레드향 한 상자 선물하신 거 왜 생색을 안 내십니까?
네. 아, 도착했나요?
네. 이미 도착했는데 저희가 일부러 속인다고 말씀 안 드리고 있었는데.
아,
<laughs> 예, 저희 잘 받았습니다.
아, 예.
예. 제주의 향기가 물씬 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다음 주에는 설 연휴 잘 재밌게 잘 보내시고요.
네. 네네.
저희는 다다음 주 17일에 뵙겠습니다. 아, 17일 아니네요.
네.
16일에 뵐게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